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2025년 교회 행사와 은사사역 및 식사섬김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 발표회가 22일 주일 오후에 있습니다. 50부별로 준비 바랍니다.
2025년 교회 카렌다를 개인별 2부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2025년 은사부서별 각 부장을 임명합니다. 왕자학교부장 이은영 권사님, 유치부장 박장아 권사님, 중고부장 전옥희 권사님, 예배부장 김현주 권사님, 중보기도 부장 김학선 권사님, 찬양 1부장 양정길 집사님,
찬양 2부장 김나운 권사님, 방송부장 김태규 장로님, 교육부장 박현미 집사님, 전도부장 신혜경권사님, 선교부장 조성문 장로님, 청년부장 강순중장로, 친교 1부장 문성학 집사님,
친교 2부장 송명주집사님, 차량 1부장 홍정자권사님, 차량 2부장 김현우집사님, 실버부장 김호식 장로님, 영선 1부장 송광현집사님, 영선 2부장 김수환집사님.
재정부장 옥재식 장로님, 식당 1부장 신희옥권사님, 식당 2부장 채옥선권사님, 환경미화 1부장 노창구 집사님, 환경미화 2부장 김인홍 장로님, 환경미화 3부장 정승호 집사님, 환경미화 4부장 진영식 집사님. 목사님의 주간 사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2일 월요일 담임 목사님, 장수현 목사님 전도 세미나 참석하십니다. 4일 수요일 장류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에 참석하십니다. 5일 목요일 미스바 기도회에 참석하십니다. 5일 목요일 서부경찰서 성탄트리 점등식에 참석하십니다. 7일 토요일 다니엘 김해 지역 모임에 참석하십니다.
오늘 점심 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은지 비성도님 신방감사, 이경수 집사님 가구 한마당 은혜 감사, 한혜원 집사님 기도응답 감사, 이정민 성도님 부친 장례 잘 마침 감사, 구문경 집사님, 진혜진 집사님의 자녀 무송 다유 생일 감사, 김순남 집사님 병원 퇴원 감사, 왕자 초저 초구 노래율동 은혜 감사, 김은지 애니 집사님, 황진수 집사님 병원 퇴원 감사, 임혜진 집사님, 박화목 집사님의 자녀 임진유 첫 예배 감사.
SS 뉴스 정은솔.
김예빈입니다.